어디지? 난 분명히 그때 밥을 버리고 침대 놀러 갔었는데 혹시 밥을 버려서 여기로 온 건가? 일단 이거를 얻기 위해 600을 더 얻어야겠어. 가자! 어. 지금, 아, 자. 으아. 어, 무서워. 뭐야, 이건. 어. 아, 이건 너무 쉽지. 일도 안, 어, 무서워. 일도 안 무섭다면서 왜 도망가? 좀, 내만 여기 위로 올라가야지. 그쵸. 올라가. 올라가. 이쪽이겠지. 나 여기 떨어지고. 왜 이렇게 악마야. 이유, 나 또 못 잡는 놈. 나또, 나또. 누누누누, 어제. 아, 진짜, 언제 우리는, 나는 왜 언제 쉬냐고, 진짜로. 어, 뭐야, 이거는. 어, 그거 SCP 나오는 방이잖아. 나 슬라이딩 한다, 손흥민. 손흥민 슬라이드. 얼굴은 손흥민 아니잖아. 이거는 한 번도 안 넘어가, 이 새끼. 어, 나이스. 코인 겁나 많이 없다. 뭐야. 나한테 아. 캬캬캬캬. 야, 누가 자. 여기서 자면 죽는 거 몰라. 나나나나나나나나. 어, 여기 그거잖아. 레인보우 프렌즈. 이건 또 언제 나왔대, 이거. 오, 배지 얻었다. 배지 얻었다.
야, 반반, 반반 여자, 그리고 블링, 몽몽이, 우라, 퍼플, 그리고 새싹, 두 쌍둥이, 그리고 그거 치킨, 그리고 게장, 빡빡이 그거, 빡빡이 친구. 아, 빡빡이. 이제 재설정을 해서 그것을 사러 가보자고. 여기 있다. 전설적인. 내 얼굴이 전설적인. 나나나나나나. 아, 너무 쉽다, 이거는. 아, 너무나도 쉬워. 오, 이렇게 하니까 코인 얻어. 오, 나이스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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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오, 키읔, 나 못 잡죠? 무병. 너무나 쉽다고요. 쉽다, 쉽다. 자, 이제 가겠습니다. 유바. 이제 갈게요, 진짜. 유바. 유바. 아직이요.